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군뜨랩, 군뜨교육연구소에서 사관학교 면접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야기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결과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지금 슬슬 이번 주부터 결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지금 여러분들 사실 뭐 2차 시험이라는 게 이제 9월 평가 모의고사도 아니면 이제 수시지원기간도 겹치다 보니까 어떻게 어디서 준비를 해야 되고, 제가 군이란 이런 부분은 예를 부모님의 추천으로 아니면 친구가 준비한다고 하니까 아니면 가족 중에 군인이 있어서 막연하게 준비했던 친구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막연하게 준비하는 것으로만 여러분들이 2차 시험 통과할 수 절대로 없고요. 여러분의 자료 제공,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내가 예상 답변을 여러분은 또 찾아야 되고 어떤 식으로 답변을 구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도움을 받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좀 만나 뵈려고, 좀 가까이서 만나 뵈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사관학교 편으로는 이번은 처음일 거예요. 아, 선생님 유튜브 검색해보니까 작년에는 사관학교 모집 안 하셨던데 라는 부분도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자, 맞습니다. 올해 온라인은 처음 맞아요. 광고하거나 소개할 필요가 작년에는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사관학교뿐만 아니라 직업군인이 되고자 하는 학생들 모든 면접을 관리하고 도움을 드리다 보니까 오프라인 쪽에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작년에는. 그래서 여러분 온라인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서 유튜브로 여러분 다양한 정보를 좀 제공해 드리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사관학교도 고심 끝에 유튜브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양질의 정보 많이 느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들은 저희 뭐 문자 메시지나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필요한 저희 카카오톡 DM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2차 시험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하는 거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역사의식, 역사관, 국가관, 안보관, 시사적인 부분까지 준비할 게 굉장히 많은데, 이런 세세한 부분을 가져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들 군대 인재상이거든요. 군대 인재상을 내가 가까이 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두 가지 제가 조금 가져왔어요. 그 두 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첫 번째 오른쪽 보이시죠? 그 상황을 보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황을 만드는 방법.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영상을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구체적이냐 그 다음에 종합적이냐 이 부분인데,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말씀드려볼게요. 구체적이라는 건 사전적 정의가 이럽니다. 사물을 직접 경험하거나 지각할 수 있도록 일정한 형태와 성질을 갖추고 있는 것을 바로 구체적이라고 해요. 포괄적, 선생님 종합적, 포괄적 같이 가져갈게요. 포괄적이라는 거, 종합적이라는 거는 일정한 대상이나 현상 따위를 어떤 범위나 한계 안에 모두 끌어넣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질문 중에 구체적으로 대답할 질문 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대답할 답이 정해져 있어요.
굉장히 이 얘기는 제가 다른 뭐 부사관이나 삼사관학교 친구들이나 다른 장교 친구들 면접에서도 많이 강조를 안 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다른 군 직렬과 조금 결을 달리하는 사관학교 면접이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게 가장 두드러진다는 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얘기할 상황인데 포괄적으로 얘기하거나 종합적으로 얘기했다가 떨어진 친구 굉장히 많고요. 종합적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떨어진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 이 부분을 가려내는 게 가장 핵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상황입니다. 유리한 상황과 불리한 상황 누가 만들어내는 거죠? 운적인 요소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상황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고 불리한 상황도 유리한 상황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까지 여러분들이 장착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런 최적화적인 부분이 필요가 있겠죠, 당연히. 네, 왜냐하면 이 최적화 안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서 100% 긴장하고요. 100% 떨어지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군뜨 면접의 키포인트는 바로 상황을 만드는 것. 자, 첫 번째는 그 상황, 면접 상황을 보는 법. 어떻게 내가 이 면접 상황을 어떻게 봐야 바로 구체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인지, 그리고 이거는 내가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인지, 이런 상황을 보는 관점을 길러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그런 상황이 내가 딱 구현이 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가야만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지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여러분 보시면 one day 5 case, 그 다음에 하루에 5가지의 케이스만 여러분들 장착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장착된 내용 가지고 끊임없이 훈련하는 연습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결과가 이번 주에 지금 공개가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 또 시험 점수도 채점도 해보시고 결과적인 부분들 많이 또 교류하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냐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하고도 심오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 고등학생이잖아요. 고등학생의 시선에서 군인의 인재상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그 면접관님들의 출제자의 의도, 그 면접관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유리한 상황만 여러분들 다 구현만 낸다면 충분히 합격 가능하다는 거, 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내일 시간에도 여러분들 좀 세부적으로, 오늘은 제가 조금 아무래도 포괄적으로 설명드린 것 같은데 내일은 우리 이제 육사, 해사, 공사 친구들의 아주 중요한 질문지를 좀 가져와서 어떤 식으로 답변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부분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